시우랑 주은이 슛 연습 빨리. 어, 너네, 너네가 많이 쏴야 돼. 야, 강현이랑 형준이 일로 들어와. 리바 연습해, 리바. 호준이도 어, 안쪽에 있어. 안쪽에서 바로 파, 잡고 패스. 야, 리바 싸움이야. 리바 잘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자, 리바. 자, 빨리 들어가줘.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명 들어와. 한 명 들어와. 형준아, 형준아. 형준아, 너 나와. 이리 나와. 쏘면 들어가, 쏘면. 나이스. 자, 내려, 내려, 내려. 자, 자리 잡아, 옆에 끝에. 좁혀, 좁혀, 준이야, 좁혀. 야, 빨리 내려가. 그렇지. 나이스. 좋아. 야, 수비 확실하게, 수비.
내려, 내려. 자, 많이 안 올라와도 돼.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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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야, 마크 잡아, 마크. 좋아, 좋아, 자, 손 들어. 리바, 리바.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형준아 내려가 있고. 그렇지. 괜찮아, 우리 거에, 우리 거. 자, 자, 시간 없다. 사이드. 내려, 내려, 내려. 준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안쪽 막어. 그렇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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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자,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자, 만들어. 주고. 해봐. 자리 잡고. 헤이! 쉬어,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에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 돼, 안 돼. 자, 천천히. 자, 괜찮아. 다시. 그치. 좀 돌려도 돼. 들어가, 들어가. 리바. 다시. 먼저 나와야지. 받아줘, 받아. 오케이. 아이. 자, 괜찮아, 괜찮아. 야, 리바만 신경 써, 리바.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수비 다시 만들어, 수비. 자리 잡아. 원준아 좀 내려. 야, 중앙 봐, 중앙. 나이스. 자, 내려, 내려, 내려. 야, 나머지 내려, 나머지 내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준아 들어가. 좋아, 좋아, 좋아.
멋있다.
자, 수비. 내려, 내려, 내려. 호준아, 못 풀고 있어. 야, 저기! 괜찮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준이야, 내려. 잡아, 꽉 잡아. 자, 넓혀줘, 넓혀줘. 거기 있으면 안 되지. 리바, 리바. 자, 좋아. 야, 수비 집중해. 야, 너무 넓히지 마, 너무 넓히지 마. 내려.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가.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내려, 내려, 내려. 급하지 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왜?
자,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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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다시, 좋아. 자, 수비만 집중해. 내려. 자기 자, 잡아, 잡아, 한 명씩, 한 명씩. 리바, 리바, 리바. 자, 요거 괜찮아, 요거 괜찮아. 자, 자리 잡아, 자리 잡아줘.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야, 십 초, 십 초. 리바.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야, 리바 신경 써. 주훈아, 너 들어가 줘야 돼. 형준아, 너 들어가야 돼. 야, 시우야, 칠 초야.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꽉 잡아. 해야 돼. 하라고. 가야지. 형준아, 가야지. 가자. 자, 신중하게 하나씩 가자. 긴장하지 마. 다시. 자, 리바, 리바 준비, 리바 준비.
내려, 내려, 내려. 자리 잡어. 주은아 들어와. 야, 뒤에, 뒤에 봐, 뒤에 봐. 씨발, 뒤에 봐. 리바 따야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우 나오죠. 해봐, 해봐, 해봐. 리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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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자리 잡아. 내려야지. 내려도 돼, 내려도 돼. 괜찮아, 내려도 돼. 어. 가야지. 주가, 주가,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내려, 내려. 아, 십오 초. 잡았잖아, 와. 다시. 그렇지. 야, 중앙 좁혀. 야, 중앙 넓히지 마. 그렇지. 야, 뒤에 시우 있어. 아, 내려, 내려. 주은아 해야 돼. 그렇지. 리바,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신중해. 시우. 리바, 리바. 바로. 아이. 꽉 잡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야, 형준아, 리바 준비해, 리바. 리바! 그래서 내려, 내려, 내려. 자, 다시 시작하는 거야, 우리. 자, 리바, 리바, 리바. 오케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에 막어. 야, 집중해. 자, 자, 내려, 내려. 가, 가, 가. 받아주고. 주고 내려. 어, 내려가.
침착하게.
자, 천천히 하나 따자. 시우야, 나와줘. 시우야, 나와줘. 그렇지.
까비, 이봐.
끝까지, 끝까지. 아이씨.
내려, 내려.
자, 수비, 수비, 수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중앙, 중앙. 자, 호장 거기, 거기, 거기. 자, 리바, 리바, 리바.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그렇지. 아이. 잡어.
자, 이정.
아, 십 초.
아이, 까비. 내려.
꽉 잡아, 꽉 잡아, 꽉, 꽉 잡아. 잡으라고.
내려, 내려, 다시. 지켜. 가운데 주지 마.
수비 잘 봐. 리바, 리바.
에이, 발, 에이.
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나이스.
리바 준비.
주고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나이스. 야, 수비 묶어. 수비 묶어. 야, 끝까지 집중해, 리바. 천천히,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주고 가도 돼. 자, 하나 잡아야 돼.
긴장하지 마.
자, 거기. 괜찮아, 괜찮아. 리바, 리바, 리바. 오케이. 자, 내리고. 형준아, 내려가. 형준아, 내려가. 가야지. 먼저 가. 야, 잡아줘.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십오 초. 리바, 리바. 가. 꽉 잡고. 나이스! 좋아! 자리 잡고. 자, 수비만 해, 수비만 쉬었어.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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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 리바, 리바, 리바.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내려, 내려. 어. 야, 왼쪽. 팔 초, 팔 초. 야, 삼 초야, 삼 초. 바로 쏴, 바로 쏴. 바로 쏴. 내려, 내려, 내려.
내려.
꽉 잡아. 해봐, 해봐, 해봐. 해도 돼, 리바. 나이스. 야, 일 분 버텨. 대로 해, 하던 대로. 자, 체크, 체크. 리바! 꽉 잡아!
침착하게.
꽉 잡아! 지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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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익혀놔, 익혀놔. 뺏으면 가만히 있어. 어, 갈라고 하지 마. 자, 네. 야, 형준이 리바 들어가, 주은이랑. 리바 들어가, 리바. 그렇지. 내려, 내려. 야, 하나만 막으면 돼, 하나. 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빨리 와, 주원아, 봐. 야, 하나 뺏기지만 마. 계속 움직여.
십일 번 파울 세 개입니다. 십일 번 파울 세 개입니다. 삼, 사, 십일 번.
천천히. 마무리. 나이스! 잘했어. 자, 하나 막아봐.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